오씨. 오, 야, 이거 꼭 당긴다? 이게 고장 안 났으면은 잡히는데, 고장이 났으면은, 어이구, 고장이 났으면은 바꿔야 돼. 이게 도어 클로저거든? 이건 하나밖에 없다, 이거는. 그지? 조이는 게 보통 두 개 있는데. 망가졌을 수도 있어. 어우, 어우, 뻑뻑해. 지금 우측에 잠기는 거거든?
아, 시계 방향이.
아, 어, 돌아간다. 잠깐만. 오, 잡혔다. 잠깐만. 여기 잡아봐. 그렇지. 여기서 좀 풀릴게. 음, 잠가야겠어.
음.
이게 옆에 비싼 군데 옆집이 소리가 지나다니면 쿵쿵 거리잖아. 이거 엄청 거슬리는 소리거든.
네.
그렇지. 이렇게 해야지.
어, 좋습니다. 조용히.
일부러 다, 닫아야 되는 불편함은 있는데 일단은 소리는 안 나잖아.
예.
그래. 그래서 이게 고장이, 이거 합식이 고장이 안 나면 얘 부분을 이제 조절해서 되면은 상관없어. 근데 아까 같이 쾅쾅 닫히면은 옆에 집들은 놀랜단 말이야.
네.
오히려 독이 되잖아. 그지?
예.
이런 부분들은 좀 관리소나 이런 데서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는 거지. 어, 딱 낫네. Good. 오일 새고 있잖아.
네.
이런 망가진 거거든.
네.
오, 오씨, 오.
손 조심하세요. 손 부러져.
아, 이거 딱 걸리네. 이 차에서 걸리네. 그지?
예.
근데 요 정도에서는 당긴다? 맞지?
예.
이게 어정쩡하게 이렇게 크게 열리는 경우는 딱 서. 쓰지?
예.
근데 어정쩡하게 열리는 거는 이게 쾅 다시, 아이고, 이렇게 해서? 어? 이거 고장, 고장났어. 마탱이 갔어.
벨트 안 됐다는 겁니다.
음. 지금 여기 하나밖에 없거든, 이게 기능이.
그럼 일 차, 이 차 어떻게 조절합니까, 이거?
그러니까 그건 없어. 그거, 그거 빼봐봐.
음.
이거를 교체를 해야 되는데 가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어.
이거 빼, 뭘 뺍니까?
바로 이걸 조이라는 소리지.
잠깐, 일자입니까?
어, 그럼 <laughs> 이거 다 일자야.
이거 들어가나?
아니, 드라이브, 드라이버 없어?
이거, 이거 들어갈 것 같아갖고.
돌려봐.
안 됩니다.
안 되지?
예.
그 오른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조금만 돌려봐. 돌렸어?
예.
놔봐. 근데 문이 원래 이렇게 닫히면 안 돼.
예.
왜냐면 어느 정도는 부드럽게 싹 가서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문이 탕 닫혀야 되거든.
예. 예.
근데 이렇게 멈춰버리면 일반, 일반 사람들은 감질 많아서 못 다뤄.
반대로 돌려봅니까?
반대로 하면 이거 문이 확 닫히지. 그러니까 이거는 도어 클로저를 갈아야 돼. 어차피 기능은 조금 하고 있는데 확 닫히잖아. 풀르면 이렇게 돼.
조금 풀, 조금 풀었는데.
그래. 그래서 교체를 해야 돼. 이거 교체 안 한 데가 상당히 많어.
요, 요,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신형으로 교체해야 돼. 이게 무리가 가, 이렇게 하면.
예. 전 찾다 찾다 못 찾아가지고, 예, 그 포기했습니다.
<laughs> 이거 못 찾았어? 빼봐.
너무 콩 다쳐가지고.
맛이 같다, 이것도.
음.
오일? 맛이 났어. 이거 갈, 갈아야 돼.
예, 예, 예.
오일, 오일이 샜잖아, 얘. 이거 봐봐. 이거 오일이잖아, 얘. 맛이 났어.
예.
교체해야 돼. 좀 특이하게 생겼지?
좋지. 네.
케이스는, 얘는 케이스가 돼 있으니까 사람들이 모르는 거야, 이렇게.
저도 그랬습니다.
그지?
아, 그냥 빠지는 겁니까?
어, 빠지는 거야.
아, 네.
이렇게 잘 맸네.
미치겠다. 이건 고장났어. 완전 고장났어. 자, 지금 보시면 지금 도어 클로저가 완전히 지금 유압 방식인데 오일이 다 샜고요. 지금 보시면 전혀 지금 기능을 하질 못하고 있습니다. 예, 전혀 잡히지가 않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어, 브라켓도 지금 시공이 잘못돼 가지고 이거는 재시공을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새 걸로 교체를 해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 집에 이런 도어 클로저가 있으면 이게 기름이 좀 샌다 싶으면은 한번 확인 한번 해보셔야 되고요. 이사가는 집도 이런 문제가 있으면 꼭 교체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 에어가 새고 완전히 지금 고장이 나서 전혀 잡히지가 않습니다. 이런 경우는 문이 쾅쾅 닫혀서 이제 윗집 아랫집 뭐 주변으로 이제 소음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빨리 조치해 주시는 게 좋고요. 특히나 아이들이 있는 집은 어 이런 부분에 손이 껴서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은 꼭 주의하셔서 꼭 교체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이었습니다.